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캠핑을 와봤어요. 네, 여기는 지금 숙소인데 저기 침대고 여기 침대. 네, 여기는 이렇게 화장실이 되어 있고 여기 욕조도 있습니다.
우와.
욕조. 욕조에서 씻으면 돼요, 여기는.
아, 네. 우와, 좋네요.
아, 그리고 여기 여기 손 씻는 데도 있고 비누는 텅 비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다 소개한 것 같으니까.
그러네.
말리말리 이 똥꼬마리.
혼나볼 테냐.
응.
<laughs>
말리말리 이 똥꼬마리.
기분이 좋아 보이는데 혼나볼 테냐.
어, 죽었다.
와.
와우! 아빠 죽었다.
<laughs>
어, 죽었어 방금 전에. 어, 조금 죽어간다. 엄마 지금 조금 죽어가는데?
조금 죽어간다. 와, 불꽃 되게 멋있다. 어! 왜 던져?
아직도 활활 타오르고 있네.
저기 불꽃 색깔이 파란색 있지? 파란색이 더 뜨거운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점프, 점프 높이! 하늘 위로!
엄마 나 이제
던져본다. 나 혼자 바로 먹었어. 바로 먹었어.
이거 좀
잘 뭉치는 거랑 멀리 던지는 게 그거네. 비결. 그래도 더듬인가?
이거 바닷속에 살아요, 땅에 살아요.
예? 달팽이?
야, 대단하다.
잠깐만. 쳐볼게.
어머, 귀여워.
바닷속은 아니지 않을까?
어머, 귀엽게도 생겼네.
어머.
<laughs>